네, 안녕하세요. 타소니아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플스 버전에 이미 나와있고 피씨 버전에도 곧 출시될 임계 브라키디오스 폭파활 커스텀을 준비해왔고요. 폭파활이 옛날에는 대우가 좀 안 좋았는데 어, 모멜렉이라든가 아니면 진호우가 아종같이 아이스본에서 나오는 애들이 탄육질이 부드러운데 폭파 내성이 낮은 애들이 좀 있죠. 그런 놈들 잡을 때 상당히 괜찮아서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요 성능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링크 이렇게 뜨는 거 있죠? 팝업처럼 그거 하나 남겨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 성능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무페토지바 기존에 있는 폭파활 그거랑 지금 나온 임계 브라키 폭파활이랑 성능도 약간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활부터 비교를 해볼게요. 이게 임계 브라키 활이고 그 다음에 이게 무페토지바 활인데, 여기는 제가 병 상태 이상 삼 레벨짜리 하나 넣어놨어요. 저게 육성짜리인데 보통은 깡딜을 그냥 다 올인을 하는 편이죠. 비교하려고 넣어놓은 거고, 어, 수면마비 독을 추가로 지원을 하고 폭파병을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. 폭파병인데 약간 아쉽죠? 그리고 어차피 마비독은 잘 안 거는 편이고 저 병을 장착하는 순간 폭파, 폭파치가 날아가기도 하고요. 수면병 같은 경우에는 보통 활공복장에 넣어가서 단 한 번만 사용하기 때문에 저게 기본 장착하고 있는 게 별 큰 의미는 없습니다. 회심 회복 속성 둘 다 같이 해놨고요. 무페토지바 방어구를 입게 되면은 회복 능력을 줘야 되죠. 이렇게 해놨고 속성치도 백오십, 얘 같은 경우에는 이백사십, 구십이 높고요. 슬롯도 얘는 사 소켓 하나, 예, 임계브라키 활은 이 소켓 하나가 추가로 뚫려있고 폭파병 기본 장착, 깡딜은 같고요. 뭐 얘 깡딜 주면은 좀 더 높겠죠, 얘가. 그래서 약간의 스펙 차이, 그리고 폭파병 추가로 기본 장착이 되는 것 때문에 요 임계 브라키 활을 추천드리면서 커스텀을 준비했습니다. 자, 그럼 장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util 커스텀을 먼저 보여드리고, 이걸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커스텀인데, 역상의 호소 오 레벨 같은 경우에는 임계 브라키랑 격앙 라잔 나오게 되면 열리게 되고요. 도전자도 오 레벨까지 올라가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용문 풀 세트인데 갑바만 알파 입어서 속성 피해 내성 삼 레벨 맞춰줄 거예요. 어차피 저 삼 슬롯은 산탄자리가 있기 때문에 굳이 베타 입을 필요가 없습니다. 이렇게 맞춰놨고, 어, 얘는 약특 삼 레벨에 간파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약특 삼 레벨만 있으면은 백 퍼센트 회심률이 나오는 녀석이고, util 같은 것도 상당히 잘 들어가서 다 들어갈 거 들어가고, 뭐 강탄, 산탄, 움감, 강공 다 들어가는데 체술 이, 회성 이, 그 다음에 급속회복 삼 이렇게 추가로 들어가 있는 녀석이고, 브라키디오스 딜 커스텀 같은 경우에는 용문 삼 셋에 겨-, 그 임계 브라키 이 셋 입어놔서 도전자 극이가 뜨고요. 이게 도전, 도전자 극이에요. 그래서 칠 레벨 맞춰서 어, 애가 분노했을 때 회심률 이십 퍼센트 추가로 받으면 백 퍼센트 회심률이 나오는 녀석입니다. 거기다 추가로 깡딜이 이십팔, 이십팔까지 올라가죠. 데미지 자체는 얘가 더 셀 수밖에 없어요. 깡딜이 이십팔이 더 올라가기 때문에 이 차지, 삼 차지 강사가 같은 데미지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각각 육십 더 올라가서 한 삼십육에서 사십 정도? 그 정도 더 올라갈 거예요. 그래서 칠십 정도 뜨는 걸 볼 수는 있을 겁니다. 대신에 분노 상태가 아니라면 백 퍼센트 회심률이 안 나오겠죠. 약특에 상처를 낸다고 해도 팔십 퍼센트까지밖에 안 나오는 커스텀이고, 거기다가 회성 이 레벨 빠지고 스태미너 급속 회복 삼 레벨이 빠지기 때문에 얘보다는 운용이 약간 더 까다로운 편이에요. 근데 뭐 잘 하시는 분들은 분노 상태 계속 유지할 수 있고 하시는 분들은 요게 당연히 더 세고 회성 일 레벨이면 된다, 최소 이 레벨만 가지고도 운용이 가능하다 하신 분들은 요게 더 센 커스텀이 되겠죠. 장식주는 이따가 보여는 드릴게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무난하게 쓸 거라면은 요 브라키 util custom을 추천드리는 편입니다. 자, util custom 장식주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강공주는 당연히 저 뒷페이지에 넘어가 있는 건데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인땅 가실 분들은 공격 네 개 다 빼버리고 정가 삼 레벨에 지지락 하나 넣으면 좀 밸런스가 있겠죠? 자, 이번엔 딜 커스텀이고 저거는 몬스터가 분노해서 도전자 칠을 받아야만 백 퍼센트 회심률이 나온다고 했어요. 약특 상처를 내도 도전자가 발동 안하는 그 비분노 상태일 때는 팔십 퍼센트만 나오게 되고요. 어, 얘도 역시나 공격 네 개 빼버리고 정가 세 개에 어, 지지락 하나 넣어가지고 인땅 가서 써도 되고요. 회성 이 레벨 빠지고 거기다 스태미너 급속 회복 삼 레벨이 빠졌죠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임계 브라키 폭파활로 만드는 커스텀을 보여드렸고요. util하고 딜을 보여드렸는데 util이 조금 더 운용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도 좀 편하겠죠? 이걸 추천드리는 편이고, 모멜렉이라든가 아니면 뭐 진호우가 아종 같은 거, 뭐 다른 몇 마리 몹이 더 있을 거예요. 속성치보다는 깡딜로 패고 폭파가 잘 들어가는 녀석들, 그런 거 잡으러 갈 때 상당히 강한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문의주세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타마 뿅.